반갑습니다. 오늘은 함박스테이크 한번 쉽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지금 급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는 돼지고기 안심 1kg 갈아왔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소고기, 살코기로만 한 500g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반반 섞을 거예요. 그래서 돼지고기가 약간 기름기가 있으면 맛이 더 좋거든요. 그런데 저는 맛 위주로 하는 게 아니고 건강 위주로 하기 때문에 살코기만 이렇게 갈아왔습니다. 그리고 돼지고기, 소고기, 그 다음에 달걀 한 두세 개 준비하면 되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금방 빵가루 카트기에 이렇게 멀멀하게 갈아놨습니다. 잡고 그 식빵을 갈았더니 색깔이 조금 노리끼리 하네요. 그리고 집에 뭐 후추하고 소금은 누구나 다 있을 거예요. 식초, 후추하고 소금 조금 준비하시면 되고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저는 조금 요리를 간단하게 조금 이렇게 빨리, 옛날에 직장생활 하면서 음식을 빨리빨리 하는 이런 맛있고 빨리 하는 이런 조금 경향이 있어 가지고 오래오래 좀 하는 것보다는 빠르게 좀 음식을 합니다. 이거는 제가 시간 날 때 아침에 양파를 5, 6개 다져 가지고요. 굴 소스 2수저 넣고요. 간장 2수저 넣고 소금 약간 넣고요. 이거 소금입니다. 볶아놓은 소금 조금 넣고 이래 가지고 15분 동안 이거를 버터하고 식용유하고 넣고 양파하고 마늘을 이렇게 색깔이 나도록 볶았어요. 예. 중불에서 이렇게 15분 정도 볶고 나면 물기가 싹 사라지거든요. 그러면 여기다가 조금 간단해요. 여러 가지가 넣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생 양파 넣으면 물이 생기니까 양파를 볶는다는 게 중요하고요. 이렇게 해서 달걀 넣고요. 농도를 봐가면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많이 치대면 많이 치댈수록 이게 성형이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후추 약간 좀 넣고요. 여러 가지 넣는 것보다 고기 자체가 맛이 있기 때문에 소금하고 후추만 들어가면 됩니다. 처음에 양파를 깨끗이 5, 6개 씻어 가지고요. 양파를 좀 저는 좋아해 가지고 양파를 좀 많이 넣는 편이에요. 양파를 이렇게 다져서 마늘하고 버터하고 식용유 넣고 15분 정도 매매 볶아요. 양파를. 그러면 물기가 없이 그렇게 매매 볶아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쪼물락쪼물락 해가지고 시간 날 때 쪼물락쪼물락 해가지고요. 양파 이거 볶은 거 뜨거운 거는 이렇게 좀 식혀가지고 그렇게 하세요. 뜨거운 거 넣으면 안 되거든요. 식혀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쪼물쪼물 하면 이게 자기들끼리 점성이 생겨가지고 됩니다. 약간 진 것 같아서 마지막에 빵가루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이러면 끝이에요. 냉동실에 예쁘게 만들어 가지고 몇 개 이어놓고 저녁에 또 이렇게 하나씩 해가지고 먹으면 맛있습니다. 간단하죠? 또 나이가 들면 단백질을 조금 섭취해줘야 좋으니까 간단해요. 그 양파 볶은 냄비에다가 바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끝이에요. 양파 볶아 시간이 있을 때 양파 볶아 놓으면 금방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잘 만들어질 것 같아요. 태풍이 아침에 온다고 해서 바람도 불고 그랬는데 오늘 날씨가 굉장히 오후 되니까 좋네요. 내일 밤밭에 밤주스로 갈 건데 요거 몇 개 구워서 가져갈 거예요. 간단하죠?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감사합니다.